자, 봅시다. 자, 오늘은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 배워볼 겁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관계대명사 중에서는 생략이 가능한 것들이 있어요. 우리 관계대명사는 주격도 있고, 두 번째 목적격도 있고, 세 번째 소유격도 있었지.
목적격.
자, 그러면 언제 가능하냐? 첫 번째, 관계사 뒤에 목적어가 없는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언제나 생략 가능합니다. 두 번째, 주격, 즉 관계사 뒤에 주어가 없는 관계사 뒤에 비동사가 나와 있으면 관계사와 비동사 전부 다 생략이 가능해요. 그럼 여기서 문제. 관계사와 비동사가 생략되고 ing와 pp만 남은 형태를 우리가 뭐라고 부를까? 현재 땡땡, 과거 땡땡.
현재 진행형.
분사.
과거분사.
그치, 분사. 현재 분사, 과거 분사가 사실은 주격 관계대명사와 비동사가 생략된 구문입니다. 자, 유의할 점은 뭐냐면 목적격, 즉 관계사 뒤에 목적어가 없는 관계사라 할지라도요. 앞에 전치사가 나와 있으면 생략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언제 관계사 앞에 전치사가 나오냐 하면 사실 관계대명사는 두 개의 문장을 한 개로 이어붙인 거지, 얘들아. 자, 근데 원래 1번 문장은 I like the hotel이었고요. 이 문장의 2번 문장은 I stayed in hotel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중요한 거, 두 문장 사이에서 중복되는 명사 호텔과 호텔을 찾았는데 두 번째 중복되는 명사 앞에 전치사 누가 있어? in이 있어. 얘는 생략할 수 없는 아이야. 그러면 이 호텔을 지워버리고 관계사 which로 받을 당시에는 which I stay in 이렇게 쓰거나 아니면 전치사를 아예 앞으로 보내버리는 거야. 앞으로 보내서 in which로 쓰거나 at which로 쓰거나 on which로 쓸 때. 그럴 때 앞에 전치사가 나와 있으면 이때 뒤에 나온 관계사는 절대 어떠한 경우에도 생략할 수 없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입니다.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은요, 어려울 거 없어. 관계대명사 앞에 누가 있을 때? 콤마가 있을 때. 자, 여기 지금 콤마 나와 있지, 얘들아. 그치? 그리고 여기 뒤에도 지금 콤마 나와 있어. <clears throat> 관계대명사에서 콤마는요, 그냥 우리나라 말로 그리고란 의미예요. 그리고. 그리고 이때 관계대명사 앞에 콤마가 있으면 사람이면 who밖에 안 되고요. 사물이나 동식물이면 which밖에 안 됩니다. 다시 말하면 콤마 뒤에 that은 쓸 수 있다, 없다? 절대로 없다. 또 한 가지, 자, 전치사 뒤에 that은 절대로 쓸 수 없습니다. 아까 전에 우리 전치사 in 뒤에 which 쓸 수 있었잖아, 얘들아. 그런데 in that은 쓸 수 없다란 얘기야. 이해가 무슨 말인지? 자, 다음 <clears throat> 세 번째, 선행사가 앞문장 전체일 때, 자, he quit smoking, 그는 금연을 했는데 그것이 모든 사람들을 놀라게 한 거잖아, 얘들아. 그럼 여기서 그가 모든 사람을 놀라게 한 거야? 그가 금연하는 게 모든 사람을 놀라게 한 거야? 금연하는 게 모든 사람을 놀라게 한 거지. 여기는 지금 앞에 나온 선행사가 일반 명사가 아니라 문장 전체입니다. 우리 문장 전체를 선행사로 받을 때에는요, that 절대로 쓸 수 없고 which밖에 안 돼요. who도 안 됩니다. 무조건 문장 전체를 선행사로 받으면 that밖에 안 됩니다.
자, 그럼 문제 풀면서 같이 내용 한번 파악해보자. 자, 이것이 집이다란 뜻이야. 그럼 this is the house지. 근데 어떤 집이냐? 자, 우리 가족이 사는 집인데, 그럼 여기는 지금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가 나와줘야 돼. 왜 그런 거냐 하면, 자, the house가 중복됐겠지, 얘들아. 그치? 그럼 이번 문장에도 the house가 들어가야 되는 거잖아. 맞아, 얘들아? 근데 live는 1형식이라서 절대로 뒤에 명사 그대로 올 수가 없습니다. 어떤 형태로? 전치사 플러스 명사 형태로 갖고 옵니다. 따라서 우리가 나는 산본에 산다라고 말할 때 I live 산본이야, I live in 산본이야?
Live in.
Live in 쓰지, 그치? 마찬가지야. 따라서 여기는 지금 in이 관계대명사 앞으로 튀어나간 형태가 된 거야. 이해가요? 무슨 말인지? 자, 그럼 승원아, 이거 원래 두 번째 문장 뭐였을까? 이거 원래 두 번째 문장. 원래 문장으로 환원시켜봐. 1번 문장은 이거잖아. This is house지, 그치? 2번 문장은
My family lives in house.
My family lives. 그렇지, in the house.
In the house.
맞아, 얘들아? 원래 이거였어. 그런데 the house가 중복되니까 생략되고 앞에 which를 썼는데 which in 이렇게 썼는지 in을 앞으로 끌고 가서 in which로 썼는지 둘 중 하나니까 in which가 된 겁니다. 다음 2번입니다. 자, 켄이 얘기를 나누고 있는 소년이야. 자, 소년이 주어고 이다가 동사고요. 아, 여기다. 이다가 동사고요. 쌤이 주격 보어입니다. 그러면 소년은 소년인데, 자, 관계대명사 뒤에 지금 talking 들어가 있는 거잖아, 얘들아. 맞아? 그럼 talking도 뒤에 the boy가 바로 들어갈 수 있어, 없어? 없지. 그치?
없어요.
그러니까 to whom으로 바꿔줘야 돼요. 다음 3번. 그녀는 가지고 있다 watch를. 근데 그 watch는 자, which가 들어가면 만들어진 거니까 원래 made잖아. 그치? 맞아, 얘들아? 그런데 주격 관계대명사와 비동사를 생략할 수 있다고 했으니까 얘는 그냥 made로 적어주면 됩니다. 다음, 이 사람은 벤인데 이 벤은 who lives지, 그치? 왜? 여기 지금 컴마 나와 있으면 that은 절대 못 쓴다고 했으니까. 자, 그가 늦었는데 그가 늦은 것이 나를 실망시킨 거니까 앞문장 전체를 선행사로 받을 때는 which밖에 안 됩니다. 다음, 나는 잊을 수가 없다. 그 남자를. 자, 남자를 잊을 수가 없어. 근데 어떤 남자야? 내가 만났던 남자입니다. 얘들아, 목적어가 생략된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 가능하다 그랬지. 그러니까 the man만 적어도 괜찮고요. The man, who나 whom 붙여 적어도 상관없습니다. 다음, 나는 모른다. 누구를 모르니? 그 남자를 모르는 거지. 근데 어떤 남자? 네가 이야기하고 있는 남자를 모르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가요? 그러면서 문제, 성건아. The man하고 you 사이에 누가 생략됐을까?
Who?
그렇지. Who나 whom이 생략됐어. 자, 그럼 석호야. 여기 왜 who하고 whom이 생략될 수 있었어?
그 동사랑 비동사 같이 써요.
여기 비동사 없어요.
아, 그래요?
Who와 whom이 왜 생략될 수 있었을까?
아, 그 목적격.
그렇지. 뒤에 목적어 없지. 그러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무조건 생략할 수 있다 그랬어. 자, 다음 <clears throat> 1번. 자, 우리가 존경하는 선생님입니다. 그러면 the teacher 어떻게 쓰니? Who we look up to. 뭐라고? 다음 a teacher. 그 다음에 어떻게 쓸 수 있어? 자, 전치사 앞으로 갖고 올 수 있지. 그치? To 전치사 갖고 오면 who에서 whom으로 바꿔줘야 돼요. 다음 a teacher 어떤 선생님이야? 그 다음 어떻게 써줘야 돼? We 어떻게 써줘? Look up to 써주지.
We look up to.
왜? A teacher하고 we 사이에는 who나 whom이 생략된 거지.
Who나 whom이 생략돼 있어요.
그치? 다음 내 옆에 앉아있는 남자 the man 써주고 어떻게 써줘? Who is sitting.
Who see is see. 아, sitting이요?
그치? 다음 남자 남자. 근데 얘 생략 가능하지. Who is. 맞아? 그럼 누구만 남아?
Who sing.
Sitting next to me 이렇게 남을 수 있고, 다음 이메일은 이메일인데 어떤 이메일이야?
세 which sent.
Which is sent야. 맞아 얘들아? 그럼 얘도 which is 생략 가능하지?
예.
그러면 어떻게 써줘? Sent to customers 이렇게 적어주면 됩니다.
Sent to customers.
다음 2번입니다. <clears throat> 자, 친구들은 친구들인데 어떤 친구들이야? 내가 편지를 쓰고 있는 친구들입니다. 그럼 who를 적고요. I am writing이겠죠. I am writing 쓰고 뒤에 to까지 적어줘야 됩니다. 생략하면 안 돼요. 왜? 이 friends가 to까지 들어가야 되는 거니까. 이해 갔나요?
네.
그럼 writing to live예요?
이거, sorry. To 쓰면 안 되겠다. To 나와 있구나. To 나와 있다. 자, writing, 그냥 who I am writing 쓰면 되고요. 다음, 리포트는 리포트인데 어떤 리포트야? 로라가 제출한 리포트야. 맞지? 그럼 이것도 원래 which was handed in이잖아.
네. Was handed in.
그치? 근데 여기 누가 생략된?
네, 생략됐어요.
자, which was 생략되지. 그치?
네.
맞아요?
맞아요.
Sorry.
틀렸나 보네.
아니지. 자, which 누가 제출한 거야? 로라가 제출한 거잖아. 그치? 로라 써주고 handed in 써주지. 그치? 그러면 which in 이렇게 적어주던가 아니면 in which 이렇게 적어주던가 둘 중 하나 쓰면 됩니다. 자, 에릭의 경기 졌는데, 자, 에릭의 경기에서 진 것이 믿기 어려운 거지. 그치? 그럼 못 써줘.
네.
Which.
Which
Which is hard to believe.
heard.
다음, 남자는 남자인데 어떤 남자야? Who is waiting 이잖아. 그치? 그럼 얘도 얘 생략 가능하지? 그러면 the man waiting in front of the house is Kevin.
다음, 내 여동생은 채식주의자야. 마찬가지야. 그런데 그녀는 who is vegetarian이잖아. 그치? Who is a vegetarian. 마찬가지로 who is 생략 가능하니까 a vegetarian만 적어도 괜찮고요.
Who is 생략.
마찬가지입니다. 내 cell phone이 which was broken이지. 그치? 맞아, 얘들아? 근데 which was 생략 가능하니까 broken만 적어도 상관없습니다.
맞아요.
자, 못 쓴 거는 강의 보고 적고요. 자, 1번 해봅시다. 리사가 나와 같이 이야기한 친구이다. 그럼 리사 is the friend 써주고 어떻게 써줘? 일단 전치사 써주고 whom 써주면 돼.
Who. 아,
맞지? 왜? with가 뒤에 들어가는 거잖아. with 뒤에 없으니까 앞으로 끌고 나온 거고. 자, 네가 보고 있는 모자야. I like the hat. 어떻게 써줘 그러면? At 써주고 which 적어주면 되겠지. 맞아, 얘들아? You at which를 뒤로 그냥 건너뛰어봐. You are looking at the hat이잖아. 그치?
아하.
다음, He showed me the picture. 그는 그림을 보여주었대. 어떤 그림이야? Which. 다음, 나는 짐을 만났는데, 자, 그런데 그는 이니까 컴마 who가지. Who겠지. 다음, 그는 시험에 합격했고, 그가 시험에 합격한 것이 나를 놀란 거니까 which가 됩니다. 자, 다음 넘어가서 문장 전환 한번 해보자. 자, 브라이언은 자, 로스앤젤레스에 사는 사람이지, 그치? 관계사로 연결해야 돼. 어떻게 연결해주니? Who lives.
Who lives.
그치? 그럼 여기서부터 앤젤레스까지 가로를 묶어주면 되겠지. 다음. 아, 에이미가 거짓말을 했고, 에이미가 거짓말을 한 것이 화나게 만든 거니까, which made her parents upset.
Which made
다음, 그 영화는 내가 좋아하는 거고, 이게 지금 진행 중이야.
the movie.
상영 중인 거지. 그럼 일단 the movie 적어.
Which.
그리고 원래 which is playing이지, 그치? 근데 which is 생략 가능하니까 뭐만 적어줘?
네.
Playing만 적어주면 되겠죠.
Playing.
나는 암스테르담을 방문을 했고, 그런데 그곳은 이란 뜻이니까 which is the capital. 다음, the teacher, 선생님은 자, retired last week, 지난주에 퇴임을 한 거지. 자, 그런데 여기 지금 we all kind이야. 그럼 여기는 사실은 who we all like지.
All like.
자, 그런데 이때 who는 생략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어. 있으니까 여기는 we all like만 적어주면 돼요.
We all liked.
다음 스텝 3입니다. 자, 나는 어제 전화를 했대. 자, 그러면 I called입니다. 누구한테? 레나에게 전화했는데 그런데 그는 이랄까? Who is a friend 적어주면 됩니다. 이거 지금 적지 마, 얘들아. 너네 나중에 문제 풀고 적어. 다음, 이것이 책이냐? 자, 의문문이야. 그럼 is this 그 책이냐? The book 어떤 책이야?
The Which
Which you are looking for 이렇게 적어주거나 for를 앞으로 끌고 올 수도 있겠지.
you looking for.
The book for which you are looking.
네. You are looking.
다음, 2층에 살고 있는 여자는, 자, 2 층에 살고 있는 여자입니다.
The woman.
그렇지. The woman 자, 어떤 여자야? 원래 who is living 이지, 그치?
생략.
그럼 생략해서 living on the second floor is a 그렇지, doctor.
doctor.
다음, 그녀는 갔대. 자, she went to the gallery에 간 거지, 그치?
She the
그런데 그렇지.
which.
그 갤러리는 문을 닫았었다.
Was closed.
Was closed. 적어주면 되고요. 자, 내가 어제 만난 아이들입니다. The kids.
The
자, 내가 어제 만난 아이들이야. Who I met yesterday.
Who I met yesterday.
아프다.
Sick.
Are sick 오케이.
are sick now.
자, 그럼 여기서 who 생략할 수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자.
있을까?
<laughs> 자, 목적어 없지, 그치? 목적어 없으니까 생략할 수 있습니다. 야, 도훈아, 너 진짜 되게 참여도가 되게 높다. 응?
저 좀 열심히 해요.
어, 완전 열심히 해. 마음에 들어. 틀려도 괜찮아. 자, 봅시다. 자, these, 이 사람들이 are, 친구들이다. friends입니다. 자, 어떤 friends야? Who, 그들은 I would like to introduce.
like
그 다음에 너에게
you to you.
오케이, to you라고 적어주면 되겠지, 그치? 자, 그럼 이때 who 생략할 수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있어. 왜? introduce 뒤에 목적어 없기 때문에. 자, 네가 방문하고 싶어 했던 박물관에 가자입니다. 그러면 let's go입니다.
You,
어디에?
To museum.
To the museum입니다. 근데 어떤 museum이야? Which you want to visit이지, 그치?
you want to go
그럼 이때 which 생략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있다. 왜? visit 뒤에 목적어 없으니까.
목적 없네요.
오케이. 웃긴 모자를 쓰고 있는 소녀야. 그럼 the girl.
The girl.
자, 그런데 웃긴 모자를 쓰고 있는 거니까 who is wearing이지, 그치?
네.
그럼 얘 who is 생략하고 wearing the funny hat is is my 오케이, roommate 써주면 되고.
funny to is roommate. My roommate.
사람들은 좋아한다. People 누구를? Like Kate를. 자, 그런데 그녀는이니까 who is kind and cheerful.
Who and
자, 조가 아직 집에 없대. 그러면 Joe isn't home yet. 자, 그가 집에 없는 것이 나를 걱정시키는 거니까. 그렇지. Which worries 그냥 me.
to
그냥 me입니다. Worries me입니다. 오케이, 잘.